면도 순서를 억지로 암기하려 하지 말고 그 원리를 먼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삼 단계 면도 전체의 순서 규정은 있으나 구체적인 면도 칼질 순서 규정은 없습니다. 두 번째, 안면도에서는 두 가지 이상의 기법을 보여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, 두 가지 기법보다는 세 가지 기법이 좋고 세 가지보다는 네 가지 기법을 보여주는 것이 합격 확률이 높습니다. 네 번째, 맨 처음 일 번과 마지막 십 번을 제외하고 한 자리에서 서로 다른 기법 두 가지를 보여주고 다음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. 다섯 번째, 타 기관에서는 일 번에서 오 번 정도로 간단히 시술하고 있고요. 청량리 이용학원에서는 이것을 세분화시켜서 일 번에서 십 번까지 시술하고 있습니다. 타 기관 순서도 맞고 청량리 이용학원 순서도 맞습니다. 면도 기법에 꽂힌 펜슬 기법을 보여주기 위해서 세분화하였고 칠 번과 팔 번이 펜슬 기법에 해당합니다. 청량리 이용학원의 면도 순서와 포지션입니다. 타 기관의 면도 순서와 포지션입니다. 이 두 가지 도표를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섯 번째, 초반부 일 번에서 오 번까지는 어느 교육기관이나 거의 동일하며 청량리 이용학원에서는 안면도의 하이라이트 기법인 펜슬 기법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 번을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번으로 세분화하였습니다. 동영상 보시겠습니다.
일 번부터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까지 있어요. 암기하는 방법은 일 번하고 십 번 빼놓고 맨 처음, 맨 끝 빼놓고 이 번, 삼 번 한 자리에서 이 번, 삼 번, 또 한 자리에서 사 번, 오 번, 또 한 자리에서 육 번, 칠 번, 또 한 자리에서 팔 번, 구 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어, 한 자리에서 서로 다른 기법 두 가지를 하고 이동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 가시면 돼요. 여기 하고 다시 여기로 다시 하죠. 다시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한 자리를 까고 여기 또 까서 이렇게 열을 정확하게 전달해주기 위해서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. 두 풀리는 사이에 일 번 합니다. 일 번 프리. 이렇게 이렇게 일 번 프리. 미간에 수염 있어요. 일 번 프리. 자, 놓고 깎으시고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다시 갑니다. 이렇게 다시 와요. 그 다음에 쿠션 부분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필요하다면 대가리 살짝 돌립니다. 대가리 살짝 돌리시고요. 이 번 프리, 이 번 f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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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ee 했으면 놓고 대가리 내 쪽으로 살짝 이렇게 삼 번 백하기 편하도록 백핸드 기법 잡으시고요. 살을 들어올리고 백핸드. 한 자리에서 이 번, 삼 번 했죠. Free hand, 백핸드. 괜찮아요? 이동하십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동해서 이 자리에서 사 번, 오 번 하는 거예요. 사 번 푸시, 사 번 푸시, 사 번 푸시, 오 번 프리, 오 번 프리, 오 번 프리 했으면 그 다음으로 육 번, 칠 번 해야죠. 머리 살짝 틀어요. 자, 육 번, 그 다음에 칠 번 있어요. 대가리 돌린 쪽으로 살짝 가요. 육 번 프리, 육 번 프리, 육 번 프리, 그 다음에 칠 번 펜슬이에요. 펜슬 잡으시고요. 당기고 쫓아가고, 당기고 쫓아가고, 땡쪽, 땡쪽, 땡쪽. 육 번, 칠 번 했으면 팔 번, 구 번이 반대쪽에 있어요. 대가리 살짝 저쪽으로 트시고요. 면도기 들고 그쪽으로 살짝 가요. 팔 번, 땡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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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쪽. 팔 번 펜슬이었어요. 면도기 넣고 구 번 프리예요. 구 번 코수염, 구 번 free, free, free. 돼지코 만들면서 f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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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ee 하신 다음에 십 번으로 가야 되는데 아직 여기가 아직 덜했어요. 그래서 반만 가요. 구 점 오만큼 가요. 십 번으로 가기 전에 구 점 오에서 여기 깎으세요. 살짝 끌어안는다는 느낌으로 깎아까까까까까까까까까. 그러면 이쪽 오셔가지고 여기 깎아까까까까까 하시고 입술 밑에 쏙 들어간 부분 면도기 자체를 돌려서 이렇게, 면도기 자체를 돌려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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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깎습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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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깎아요. 그 다음에 코수염 부분 다시 한번 깎으시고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이제 십 번 자리에 이미 와 있으므로 손으로 만져가면서 까칠까칠한 부분 다 수염의 역방향으로 다 긁어서 면도기를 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이해했어요?